안녕하십니까. 컴퓨터교육과 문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학생 상담 중 어떤 부분에 자원을 많이 쏟는지 살펴보았는데 상담 카테고리가 월등히 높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자료를 보고 상담 자체에 대한 지원을 안정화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였고 또래를 상담자로 세우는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솔리언 또래 상담학교를 알게 되었습니다. 로우 데이터를 통해 전국 또래 상담 운영학교 목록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정확히 얼마나 보편화된 상황인지 보기 위해 비교 목적으로 전체 학교 개황 자료를 수집하였습니다. 로우 데이터를 가지고 피벗 테이블 기능을 이용해서 솔리언 또래 상담 학교 수 목록을 만들었습니다. 또 비율을 파악하기 위해서 전체 학교 수로 나누었습니다. 그리하여 지역별, 학교급별 전체 학교 대비 솔리언 또래 상담 운영학교 비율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비율이 천차만별로 달랐고 아래 두 그래프로도 확인 가능합니다. 또래 상담의 파급력을 알기 위해 두 곳을 선택하였습니다. 다음 기준에 따라 충남과 충북 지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두 지역의 운영학교 비율 차이가 실제로 영향을 주는지 궁금했습니다. 따라서 또래 상담학교가 많으면 대인관계로 인한 자퇴 학생 수를 줄인다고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2020년 학업 중단자 수 로우 데이터를 보니 원인이 비인정 유학, 질병, 위반에 따른 징계 등 여러 가지 요인이 있었기에 자퇴 중 부적응 요인에서 대인관계만 발췌하고 해당 지역들을 선별하여 중복 데이터도 제외해 주었습니다. 피단층 검정값을 2배로 해주었을 때 등분산을 만족시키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산 가정 두 집단으로 검사하였습니다. 아쉽게도 0.05보다 작지 않아서 유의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더 조사하여 20년가량의 충남 지역과 충북 지역의 학업 중단율 추이를 나타냈는데 수치가 유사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조사한 이후에서도 인과관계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가설을 기각하였습니다. 그리고 기각한 원인을 재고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고찰한 결론입니다. 먼저 또래 상담이 2차 가해가 될 수도 있다는 폐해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육은 장기적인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의 장기성을 반영해도 또래 상담 운영이 대인관계로 인한 자퇴자 수 수치에 영향을 주지 못했다는 것은 어쩌면 아직 또래 상담이 실효성이 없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래 상담이 피상담자의 상황에 얼만큼 기여했는지 정성평가가 더 진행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사하면서 참고한 문헌과 엑셀 자료들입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